안녕하세요. 공모주 쇼츠입니다. 2025년 공모주로 예상되는 LG CNS라는 기업에 대해서 수요예측이 시작되기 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까지 2024년 평균 공모주 수익금은 11월 20일 기준 88만 3,780원입니다. 스펙주 제외 모두 한 주 1주씩 받았다는 가정으로 시초가 기준 혼자 청약만 해도 웬만한 큰 보너스급의 금액을 모으셨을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참여할수록 몇 배가 될 수 있습니다. LG CNS는 AI 사업 발굴과 연구, 사업 수행 조직을 통합한 AI 센터와 생성형 AI를 활용해 기업 고객의 혁신을 지원하는 젠 AI 스튜디오를 중심으로 AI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2022년 1월 LG에너지솔루션 이후 IPO 시장 최대어로 꼽히고 있습니다. 1조 원 넘는 금액을 IPO로 공모하는 건 역시 LG에너지솔루션 이후 처음입니다. 청약을 진행할 증권사로는 6곳으로 결정됐습니다. KB, 미래에셋, 신한, 대신, NH, 하나증권이 함께 진행합니다. 일반 청약자들에게 484만 4298에서 5813, 157주가 배정될 예정입니다. LG CNS는 공모가 53,700원에서 61,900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총 예상 공모 금액은 하단 기준 1조 405억 이상입니다. 공모 주식은 총 1937만 7,190주입니다. LG CNS는 상장 후에 확보한 자금을 인공지능, 클라우드, 스마트 팩토리 등 디지털 전환 분야의 핵심 역량 강화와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에 집중적으로 활용한다는 계획, IPO 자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LG CNS는 2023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3조 5,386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3,732억 원이었습니다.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50%에 구주 매출도 50%로 많습니다. 구주 매출이 높다는 의미는 기존 주주의 주식을 새로운 투자자에게 파는 방식으로 기업의 발전이 아닌 기존 주주의 배불리기로 보일 수 있기에 상장일에 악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LG CNS의 환매 청구권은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LG CNS의 상장일 예정 유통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장일 평균 유통물량이 25에서 35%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는 편인데 LG CNS의 유통물량은 28.4%입니다. 25에서 35% 사이의 유통물량은 적당해 보여 하지만 워낙 큰 규모이기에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LG CNS의 특별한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최대 실적입니다. 2020년부터 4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매출 2조 5천억 원에 영업이익 1,700억 원으로 나와 있기에 확실하게 어필하기는 좋아 보입니다. 첫 번째 약점으로는 높은 구주 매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높은 구주 매출은 기존 주주의 배불리기로 보일 수 있기에 상장일에 안 좋은 분위기일 수 있고 국내 증세의 영향들로 인해 불안정한 상황이기에 공모주 투자자분들의 주의가 꼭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LG CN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까지는 중요한 데이터를 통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추후 수요예측 결과를 기다리며 데이터 팩트를 기반으로 한 투자를 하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 공모주 청약까지 시간이 남아있지만 미리 분석을 보시고 추후 수요 예측을 보시면 청약 당시 결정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을 드리는 것뿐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공모주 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